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가성비 노트북 추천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윈도우 포함된 제품들을 위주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총 다섯 가지 제품 골라봤고요. 여러분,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 때 용돈 많이 받으면 모아서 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제품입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삼삼공 에스 십사 윈도우 버전, 어, 인텔 펜티엄 카비레이크 사사일오 유 dual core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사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패널 광시야각이 들어가 있고요. 슬림 베젤에 사 기가 램, 그리고 에이치디 육백십 내장 그래픽, SSD 백이십팔, 무난한 성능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 유튜브, 문서 작업용으로 무난하고요. 롤은 사역, 사양을 타협하면 하업 정도로는 돌릴 수 있는 그런 사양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상세하게 들어가서 볼까요? 열려라. 윈도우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 윈도우 없는 제품보다 십만 원 이상 비싼 부분을 보실 수 있어요. 어, 만족도 좋고요. 사십사 점 팔 점. 그렇죠. 솔직히 뭐 게임이라든지 고사양 퍼포먼스 필요하시지 않는 분이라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돌비 오디오가 있어서 뭐 무난한 스피커 정도 성능이 나올 거고요. 뭐 이 포트 구성으로 보면은 유에스비 타입 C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나름 확장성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C 타입은 많이 안 써요. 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다음 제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음 제품은 HP 십사 케이 씨케이 공공팔팔 티유. 어떤 분께서 질문해 주셨던 제품인데 보다 보니까 나름 괜찮아서 이렇게 또 추천을 드려봅니다. 어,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별도 외장 그래픽은 없고, 그래서 기존 제품, 기존 얘랑 비슷하게 롤 정도 옵션, 옵션 조금 높인 상태에서 진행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그리고 씨피유가 쿼드코어, 나름 쿼드코어가 되다 보니까 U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간단한 동영상 컷 편집 정도는 가능한 그런 제품이 됩니다. 그리고 십사 인치에 일 점 사칠 킬로그램, 나름 가벼운 무게로 사무 업무 용도로는 최적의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무 용도는 자리에 앉아있지 않고 출장을 다닌다는 전제에 국한돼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제품 상세 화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자자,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사양을 봅시다. 어디 갔지? 밑에 있는데, 예, 여기 있습니다. 유에이치디 육이공, 나름 벤치마킹 천 점 정도 나오는 수치라서 롤 정도는 옵션 타협하면 돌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안타깝게도 램 슬롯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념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예, 하드 확장은 안 되는 것 같네요. 하드 확장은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 게 속 편하실 것 같습니다. 확장성은 좀 떨어집니다. 네. 자, 다음 제품 한번 같이 보시죠. 얘도 에이치피예요. 파빌리온 십오 블라 블라. 얘 같은 경우는 오, 올해 나왔어요. 올해, 아니, 올해란다. 요번 달에 나왔어요. 구월 달에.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 얘는 아이 파이브 팔일오공이 장착되어 있고 거기에 지포스 엠엑스 일오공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치 정도는 너끈히 돌릴 수 있다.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오 인치에, 십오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팔오 킬로그램는 나름 가벼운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름 뭐 나름이야 나름. 네, 이거 갖고 또 싸우지 마세요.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 따끈따끈하게 나와서 그런지 왠지 화면이 되게 뽀사하죠. 예, 되게 이쁘게 나왔어. 실물을 보지 못했지만 이쁘게 나왔어. 예, 왠지 한번 써보고 싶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상단, 상, 상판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이 중간에 하판과 키보드 palmrest 부분은 금색으로 되어 있는, 네, 나름 괜찮은 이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슬림 베젤 적용이 돼갖고 베젤이 얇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포트 구성 한번 같이 볼까요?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자, 에스디카드, 캔신랑 스톡, 삼 점 일 포트 두 개, 전원, 에이치디엠아이, 랜 포트, 타입C, 오디오 콤보. 네, 무난한 포트 구성입니다. 유에스비가 두 개인 게 조금, 풀 사이즈 유에스비가 두 개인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C타입 있으니까요. 뭐. 네, 나름 괜찮은 제품이 나왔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다음 제품 넘어가 보시죠. 한성컴퓨터 제품입니다. 아이 파이브 팔오공공이 장착되어 있는 데스크, 데스크탑 씨피유죠. 거기다가 엠엑스 일오공 적용된 제품입니다. 솔직히 이 제품이 유튜버에게 가장 최적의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동영상 편집을 위주로 하면서 간단하게 그래픽 성능도 낼 수 있는 그런 제품. 유튜브를 준비하는 당신에게 필요한 그 노트북. 예. 하지만 단 게임은 옵치 정도밖에 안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배그 되면은 막 다른 게임하고 막 그러느라 신경 쓰여갖고 유튜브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딱 유튜브만을, 영상 편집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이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드려 보아요. 요즘 데탑 씨피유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데 얘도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다 현금으로밖에 구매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음, 잘 나온 제품이었는데 이 팔오공공 얘는 조금 어떻게 보면 limitation이라고 봐야 되나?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이렇게 조금 많이 팔려서 그런지 별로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이거 좀 사고 싶긴 했는데.
포트 구성도 혜자스러워요. 예, full size 유에스비 세 개 있고요. C타입도 있고요. 알지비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있고요. C, 그, 에스디카드 리더 있고요. 다 있고요. 유선랜도 있고요. 네, 엄청 좋은 제품인데 별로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만족도 한번 볼까요? 상품 의견. 네, 백 점 만점 하나밖에 안 팔렸네. 네, 아무튼 이런 제품 추천드려보아요. 얘가 윈도우 없는 모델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같이 검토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 제품 추천드려봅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삼삼공 블라블라. 얘 같은 경우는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기 꺼려하는 그런 제품인데 얘를 왜 추천을 드렸냐? 아, 그 전에 우선 지티엑스 천오십이 달려있어서 배그 정도 하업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옵션 타협하면. 단 램을 추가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티엠 패널입니다. 나머지 다 아이피에스 패널이었는데 이 마지막 제품은 티엠 패널이에요. 아이피에스 패널을 넣은 제품은 안 만들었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티엠 패널로 시야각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단 이 제품은 되게 신기해요. 만족도가 백 점이에요. 예, 바, 바로 전 모델도 백 점이긴 했지만 야, 그냥 백 점이냐? 리뷰가 나름 사십칠 건 했는데 백 점입니다. 그럼 얘가 사기쳤을까? 아, 그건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그런데 우선은 백 점. 네, 신기한, 신기한 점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평가 그 일자도 나름 분산이 되어 있어요. 어느 정도. 그래서 아, 이거 참 모르겠네요. 어, 어떻게 백 점이 나올 수 있었을지. 아무튼 해당 제품 좀 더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지티엑스 천오십이 달려있어서 게이밍 성능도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하고 있지만서도 전혀 외관으로 봤을 때 얘가 게이밍처럼 안 보여요. 업무용 노트북으로 보여요. 그래서 카페테리아에서 배그를 즐기, 즐기더라도 왠지 업무를 보는 듯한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이거 좀 찾아보긴 했는데, 어, 씨피유 아이 세븐 팔칠오공유, 아니, 팔칠오공 에이치에 대한 발열 테스트 결과는 못 찾았어요, 아직은. 그런데 제가 굳이 추천드리는 이유는 너무 신기하게도 만족도가 백 점이라서, 네, 만족도가 백 점이라서 추천드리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포트 구성 한번 볼까요? 포트 구성 여기 있다. 얘는 포트가 한 곳에 다 몰려 있어요. 얘는 Kensinglock만 한쪽에 있고 나머지 디씨 그리고 유에스비, 아니 유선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full size 두 개, 오디오 잭, C타입 하나, 에스디카드 리더. 이게 다 왼편에 위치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음, 좀 신기한 제품이죠. 네. 아, 어찌, 어떻게 이렇게, 네, 백 점 만점에 맞았는지 좀 신기한 그런 제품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윈도우가 탑재된 가성비 노트북 한번 추천드려 봤고요. 해당 영상 혹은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